특이성 감지 센서 청소.
닭은 달리는구나. 저 해충들을 도려내라.
적합한 관리법이었어요. 다행이에요.
단서를 그만큼이나 모았는데.
어쩌면 나
좋아, 계속 집중하자.
와르르 무너지는군.
엘리더브레
닭은 달리는구나. 저 해충들을 도려내라.
모범적인 청소 방식을 확인했습니다. 인사부서에 해당 요원에 대한 평가를 송신합니다.
칼날이 잘 드네요.
유
아마 그 공격이 약점이었겠죠?
바람 불어오는 대로
완벽한 승리 축하드립니다, 가든.
특이성 감지 센서
흑순 림버스의 주문.
닭은 달리는구나. 저 해충들을 도려내라.
공격전 진단 장치에서 비효율적 정리 방식을 감지했습니다. 다른 방식을 고려해 보시는 것을 권장합니다.
サンタさんの作戦、とても効果的でした。
길을 열어라.
아, 그 공격은 적합하진 않아 보이네요. 관리법을 바꿔야. 에, 이게 아니라고?
삼각형 자물쇠에 오각형 열쇠를 꽂는
빠르게 처리하지. 자세가 무너졌네?
하나, 둘, 심장.
그 아니란 빈틈 꿰뚫어주지.
와르르 무너지는군.
좋아, 이걸로 사건.
정탄격발!
증기압축 피스톤 압력 제한 해제. 관측 완료된 시간 벡터 계산 완료. 축적된 과거 변환. 모먼트값 유지. 발사.
승기 때 뭔가 기분 좋은 일이라도 있었던 거야?
흔들리는 일 따위 없이 가로막는 모든 것을 지키고
딱 반쯤 죽여버려. 13조 2항을 맞추려면 그게 제격이지.
흑진미 띵박새 춤
좋아. 고의 파괴 성공했어.
집중력
계속 몰아붙이자고.
끝내지.
완벽한 승리 축하드립니다, 아가씨.
지키기 위해서.
편히 쉬시게. 어느 쪽일지 잘 생각해보라고.
누구 하나 살려보내지 마라.
그니까 이제 깨우치시게.
행진의 법, 이것이 서독의 피날레다.
흩뿌려져 추악함의 모든 시선이 이끌리지. 엎드리고 상처를 경열 온 라션 끝을 낼 시간.
피날레.
소리
차포잡이라.
갑자기 상황이 어려워졌는걸?
대가리 딱 대고
수리하는 맛이 안 나잖아.
두말할 것 없이 100점 만점입니다, 아가씨.
이런 것쯤이야. 눈 감고도 숨기기 딱 한 방 먹였어.
완벽한 승리 축하드립니다.
여러분도 분주해지셨네요. 죄를 새겨주겠어.
무덤을 준비하.
처음으로 심장이 튀었던 순간을 기억하네. 잘, 지금.
약점이 명백해. 평면적이다.
이렇게 간단하면 김샘인데. 수리하는 맛이 안 나잖아.
사활을
사활을
눈 감을 준비.
優れた指揮ですね。
배워냈어요.
죄를 새겨주겠소.
착한 관리법이었어요. 다행이에요.
유창.
그래, 딱 반쯤 죽여버려.
완벽한 승리 축하드립니다. 턱없이 모자르지.
とても効果的でした。
결정 영화.
칼날이 잘 드네요. 아마 그 공격이 약점이었겠죠?
승객이 딱콩 한 방 먹였어.
이 격정 속에서 타올라라.
이 결투!
V 摘出。このまま進めましょう。
종이 하나가 끊어졌네요. 이제 좀 수월해지겠어요.
아가씨 용타는 파우스트와 이상 그 두자와 비슷한 수준이라서.
받아볼 테니.
그건 좀
완벽한 승리 축하드립니다, 아가씨. 이정
여러분도 분주해지셨네요.
역시 니놈 말대로 어떤 사람이라도 맞출 수 있는 마법의. 내게 자비를 구하지 마라. 내 앞에는 무엇도 남지 않을 테니.
한 번의 우위를 점하셨군요. 이 기세라면 이번 대련도 무난히 승.
좋아, 이번에는 제대로 들어가.
아까처럼만 해.
승객들.
베어내리.
이 몸을 온당히 벌하시네. 기꺼이 죄를 받아들이는.
틈구멍 바로 이.
하루 기다리는 거 못해.
훌륭하군요.
어? 저것들이 뭔가 기운이 없어요.
상념으로 맑은 하늘 가리고 이 한 몸 바쳐 땅으로 모든 피 쏟아내리. 이깟 더러운 피.
모든 증거가 말해주고 있어. 역시 저 부분을 부수는 게 정답이었던 거야.
아, 저번에 빌려 읽은 소설에서 본 대사네요. 멋진 제안인걸요?
모범적인 청소 방식을 확인했습니다.
따로
인사
약점이 명백해. 평면적.
이렇게 간단하면 김새인데. 좋아.
최선을 다해보자.
사격 개시. 좋아, 순탄하구만.
ボクサーのように優れた指揮ですね。このままいけば敵を食い止められます。
아나 올때 심지 그 안일한 빈 꿰뚫어주지.
노린다.
그렇지.
약점이 명백해. 평면적.
이렇게 간단하면 김새인데.
이러면 쏠 수 있죠?
수리하는 맛이 안 나잖아.
먼저 빠진다.
경계를 풀지 마라.
항해 방식.
좋아, 이번에는 제대로 들어가.
주먹과 빛. 코코.
모든 증거가 말해주고 있어. 역시 저 부분을 부수는 게 정답이었던 거야.
아, 저번에 빌려 읽은 소설에서 본 대사네요. 멋진 제안인걸요?
깜짝 놀랐어요.
허술하군.
예상한 것보다 움직임이
총알값 아까우려면
피하는 기회니 이 팀의 승기를 지키셨구나.
완벽한 승리 축하드립니다, 아가씨.
좋은 수업 덕분이지.
부끄럽지 않았습니다.
배운 게 많았어.